한 사람을 이야기할 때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말씀도 이야기합니다. 말은 어떤 사람의 인격과 품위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삼 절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라는 표현이 참 흥미롭습니다. 이를 교만의 회초리는 미련한 자의 입과 함께 있다라고 직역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매 혹은 회초리로 번역된 호테르라는 단어는 가늘고 긴 막대기를 의미합니다. 구약성서에서는 오늘 본문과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만 쓰이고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에서 가지라는 단어가 바로 호테르입니다. 이 말씀에서 어린 싹과 가지가 나무에서 뻗어 나가는 것을 생생히 볼 수 있듯이 오늘 말씀에서는 교만한 자의 입안에서 교만의 싹이 나고 가지를 뻗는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만약 내 입안에서 교만의 가지가 가시처럼 돋친 모습을 상상해 본다면 가지에 찔리고 입을 다물 수도 없는 불편한 상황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교만이요 미련한 자라는 것이 확 와 닿을 것입니다. 반면 지혜로운 자들의 말은 자신을 지키는데 이는 스스로 주의하여 경계하고 보호한다는 의미입니다. 필요한 말만 하고 함부로 말하지도 않기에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절의 말씀도 흥미롭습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라는 말씀이죠. 한동안 유행했던 소는 누가 키우냐는 어느 희극인의 말이 떠오릅니다. 농경사회에서 소를 키우는 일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소를 키우는 수고를 통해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죠. 좋은 것을 얻기 위해 불편을 감수하는 일이 지혜의 일환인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깨끗한 구유와 소를 동시에 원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교만의 가지를 입에서 잘라버리고 소를 키우는 수고를 즐거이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